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실장입니다. 이월 이십일 증시 마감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사백오십오 점 일이 포인트에 마감했고요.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아, 미국 빅스텝 가능성에 관망세였는데 기관의 순매수에 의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삼천백오십삼억 순매도를 했고 기관은 천칠백이십칠억 순매수를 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칠백팔십팔 점 팔구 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에 의해서 상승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은 천구백구십육억 순매수, 기관은 칠백이십육억 순매수하였습니다. 아, 뉴욕 증시가 연준의 긴축 우려에 지난 주말 혼조세 마감했죠. 또 뉴욕 증시는 오늘 밤에는 대통령의 날로 휴장이고요. 또 미국 물가지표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였는데, 이번 주 이제 에프오엠씨 정례회 의사록이 발표가 있고, 또 미국, 어, 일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지수 발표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예, 이제 금리 결정, 또 예, 금리 결정도 있어서 예, 전체적으로 관망 심리가 작용하면서 예, 종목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이 철강의약품, 예, 음식료 업종은 상승을 했고 비철금속 업종은 하락했습니다. 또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중국 씨에이티엘 배터리 가격 할인 소식에 또 약세로 나타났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사 점 오공으로 마감하였고요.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어, 외환당국이 개입 경계감에 나흘 만에, 사 일 만에 이제 원달러 환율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이제 급등 테마, 어, 특징 테마를 좀 살펴보면 오늘 철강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중국 경기 부양에 따른 수혜 기대가 부각이 되면서 예, 철강 관련주로서, 어, 철강 관련주들이 이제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중국 경기 개선에 따른 또 수요 회복 기대감이 이제 반영된 결과로 풀이가 되고 있고, 아, 또 특히 이제 최대 정치 행사 양회를 두고 있죠. 양회를 앞두고 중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한 대규모 부동산 부양 정책을 내놓을 것이란 기대감이 또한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이 철강 관련주들이, 중소형 철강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아, 철강 관련주로 뭐 테, 어, 철강 관련주 중소형 테마 종목으로 이제 한국철강, 고려제강, 동국제강, 신스틸, 만호제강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또 에이아이 챗봇 관련주들이 일부 관련 종목들이 어, 반등이 나왔는데, 에, 카카오 브레인이 그 의료용 챗 지피티 출시 예정이라는 소식에 의해서 어, 에이아이 챗봇, 로봇 에이아이 관련주 일부 종목들이 오늘 어, 급등이, 반등이 좀, 좀 나왔습니다. 어, 카카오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회사인데요. 카카오 브레인은 어, 엑스레이를 판독해서 의심을 질환을 찾아주는 생성 에이아이 데모 버전을 올해 상반기 출시할 것으로 전해져 있고요. 어, 이거는 이제 스스로 정보를 검색해서 최적의 답을 제시하는 오픈 에이아이 봤죠? 여러분들 오픈 에이아이 이 챗 지피티처럼 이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엑스레이 사진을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판독문에 초안을 작성해주는 에이아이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료 분야에서 이제 이렇게 생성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거는 카카오 브레인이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는 어, 전국 공용 공공의료기관에 에, 작년 말 기준으로 이백이십구 곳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 의료 시스템 디지털 전환을 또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지원 대상 서비스는 이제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 뭐 데이터 인공지능 기반 질병 진단 예측 치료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응급 서비스 등 이런 거를 이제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 또 이제 예, 의료용이나 관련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이제 움직임이 보였는데, 어, 또 거기에 이제, 어, 이런 종목 제이엘케이라든지 브리지텍, 솔트룩스, 유엔젤, 마인즈랩, 셀바스 에이아이, 에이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건설기 관련주를 오늘 또, 또 움직임이 있었는데, 우크라이나가 한국 기업 어, 재건 사업 참여 요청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우크라이나가 이제 십칠일 날, 어, 네, 지난주 금요일이죠. 어, 그때에 따르면, 언론에 따르면, 예, 우크라이나 정부가 한국 기업을 향해서 전쟁 복원 사업에 적극 참여해달라는 의사를 공식으로 전달을 했다고 하네요. 예, 그러면서 그 이제 십육일 날 카이스트 글로벌 공공조달센터가 조달청과 함께 분쟁의 시대 포용적 협력 방안과 우크라이나 공공조달 현황 및 대응 전략을 주제로 예, 우크라이나 조달시장 진출 설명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가 직접 참석했고, 이 나디아 비건 우크라이나 경제개발 무역부차관이 또 영상으로 참석하면서 적극적으로 참여 요사를, 참여 요청을 어, 요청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관련 종목들이 이제 대창단조라든지 디와이파워, 진성티이씨, 현대건설기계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과 전기차 일부 종목들이 또 좋은 흐름을 보였죠. 일월달 양극재 수출 호조와 또 미국 테슬라 주가가 강세 등으로 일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이 한국이 이제 일월 양극재 수출량이 전월 대비 일 퍼센트 증가해서 견조한 수준을 나타내고 있고, 또한 양극재 수출 가격도 뭐 전월 대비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 하네요. 또 엔씨엠 양극재의 경우도 뭐, 어, 오십 점 일삼 킬로그램당, 또 엔씨의 경우도 오십삼 점 사 달러 킬로그램당 뭐 이 양극재 수출 가격의 상승세도 두드러졌다고 하네요. 어, 또 이제 그 이제 그 어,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비엠, 이제 포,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이런 이제 한국 양극재 업체가 신규 대규모 설비 장, 상업 가동이 이제 일 분기 중에, 올해 일 분기 중에 대부분 진행될 예정이고, 이 핵심 고객사가 유티움, 셀스, 램프업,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헝가리 이공장 상업 가동 본격화도 앞두고 있고요. 어, 또 이브이형 전기차용 양극재 수요는 이월에도 견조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하네요. 또 지난 주말에 끝난 전기차 테슬라가 멕시코에 공장 짓는다는 그 소식에 의해서, 어, 또 삼 점 일 퍼센트, 어, 다시 이백 달러를 돌파를 하면서, 어, 마감, 상승 마감한 여파로 또 이제 좋은 흐름이 보였습니다. 관련 종목으로는 이제 뭐 에스케이씨, 코스모화학, 에코프로, 솔루스 첨단소재, 성우하이텍 등이 있습니다. 어, 오늘 또 드론 관련주가 또 움직였는데, 이천이십육 년 로봇 배송과 또 이천이십칠 년 드론 배송 조기 상용화 추진에 의해서 이 드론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보였는데, 예, 국토교통부에서 그 스마트 분류 인프라 구축 방안을 발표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육 년 로봇 배송, 이십칠 년에는 드론 배송, 요거를 조기 상용화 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벽 배송을 넘어서 삼십 분, 한 시간 배송 시대를 열기 위해서 도심 내에 소형 물류센터 입지를 허용할 것으로 전해졌다고 하네요. 정부는 이제 삼, 사 년 안에 이 로봇 드론 배송 상용화를 위해 물류 전용 테스트 베드를 통해서 조성을 해서 민간의 기술과 실증을 지원할 것으로 예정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론 관련주 종목들이 이제 제이씨엔 시스템, 네온테크, 오브렌 엠앤비, 한컴위드, 피씨디렉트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라고요. 유튜브 채널 아래 공유도 있는데 공유 많이 소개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장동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